안녕하세요. 썰스타그램입니다. 오늘의 사연 시작해볼게요. 저는 부모님 없이 동생과 단 둘이 고아원에서 자랐습니다. 사실 제 친동생이 친동생이라는 확신도 없긴 합니다. 유전자 검사 같은 건 할 돈도 없었고 친동생이 아닐 수도 있다 생각한 건 벌써 제 동생을 유일한 가족으로 받아들이고 난 이후였으니까요. 아주 어린 시절부터 동생과 저는 함께였어요. 고아원에서 같이 나고 자란 친구들이 입양을 가거나 제각각의 이유로 이곳을 떠날 때도 동생과 저는 늘 남아있었어요. 그 가장 큰 이유는 사실 동생이 장애인입니다. 오른손 손가락이 두 개뿐이에요. 장애가 있는 아이를 동생이라고 늘 끼고 챙겼던 저. 장애인인 동생은 자연스럽게 사람들의 관심이나 입양 후보에서 멀어졌고 어느 정도 머리가 큰 이후로는 동생을 책임져야 한다는 책임감도 커졌어요. 동생에게는 저밖에 없다는 생각을 무의식 중에 늘 하게 되었거든요. 지금은 친동생인지 확신조차 없는 이 아이를 왜 그리 아끼고 동생처럼 여겼는지 기억은 잘 안 납니다. 그저 선생님들이 저희는 형제라고 사이좋게 지내라고 이야기해줬거든요. 그때를 생각하면 보통 같은 성별 애들 둘둘 짝지어주긴 했는데 제가 그 역할극에 과몰입했던 것 같기도 하네요. 아무래도 부모님이 없고 가족이라는 존재가 없었는데 누군가의 강요나 임의에 인한 것이라도 가족이 생겼고 책임을 져야 할 사람이 조건 없이 사랑을 주고받을 수 있다는 사람이 생겼다는 사실에 행복했어요. 아무튼 고등학교 시절을 내리 알바에 쏟아붓으면서 돈을 모으는 와중에도 다행히 제 머리는 트여 있었는지 공부는 조금 했습니다. 특별 전형 같은 것을 이용하고 또 공부도 열심히 해서 이름 있는 대학으로 전액 장학금을 받고 진학할 수 있었어요. 거기에 생활비 지원금이나 성적 장학금, 특별 장학금에 과외 알바를 뛰니 한 달에 버는 돈이 어지간한 직장인 수준이었던 건지라 고아원에서 쫓겨나와야 할 상황에도 원룸방 하나 구하는 것에는 문제가 없었죠. 대학 진학 졸업 후에는 여러 특혜로 대기업 입사까지 성공했습니다. 특혜라고 해봤자 부모님 손에서 모난 것 없이 행복하게 자란 친구나 동기들을 볼 때면 보잘것없다는 생각이 들었지만 그래도 내게 가족이 있다. 나도 무조건적인 사랑과 감정을 공유할 수 있는 가족이 있다는 생각 하나로 버텼습니다. 회사에 입사한 후에는 첫 월급으로 동생의 의수를 사주었죠. 그때 동생이 행복해하던 얼굴이 아직 기억에 선하네요.
동생은 그저 손이 불편할 뿐 성격도 착하고 얼굴도 잘생기고 키도 크고 몸도 좋았어요. 자신의 장애를 극복하기 위해 운동도 정말 열심히 했고 공부도 열심히 했습니다. 두 살 차이인 제 남동생은 저와 같은 대학을 다니기도 했으니까요. 하지만 어렵게 진학한 대학을 주변 시선을 이기지 못하고 자퇴를 했습니다. 남들의 시선이라는 게 동생에게는 너무 버거웠나 봐요. 원래 멘탈이 약한 아이였어서 그 사회가 더 넓은 세상이 견딜 수 없는 곳이었겠구나 싶었어요. 하지만 사는 것, 생활하는 것에는 거의 문제가 없었어요. 대기업 연봉이 남자 둘 살기에는 부족함이 없었고 동생과 저는 가끔 여행을 다니고 먹고 싶은 음식을 먹고 큰 굴곡 없이 잘 살았습니다. 동생에게 정신이 팔려있다 보니 아무래도 연애 같은 것에는 조금 선을 긋고 살았어요. 한 번도 해본 적 없던 연애이고 제 상황을 타인에게 강요할 생각도 없었거든요. 제게는 가족이자 희망이자 위로인 동생이 누군가에겐 짐덩이 같은 게 되어버릴 수도 있다는 사실도 인정하기 싫어 회피했죠. 그러나 그럼에도 사람 인연이라는 게 우습게 찾아오긴 하더라고요. 이런 제게도 제 상황을 이해해주는 여자친구가 생겼습니다. 당연하지만 저도 연애가 하고 싶었고 여자친구가 만나고 싶었고 소설 속에서나 나올 것 같은 달달한 사랑을 해보고 싶었습니다. 하지만 제 상황이 제 상황이었고 그런 사랑에 대한 욕구보다는 가족의 애정, 가족의 유지에 대한 집착이 더 심했기 때문에 포기했었죠. 하지만 그런 제게도 절 이해해주는 여자친구가 생긴 겁니다. 여자친구는 사내 봉사팀에서 만났습니다. 저희 회사에는 따로 봉사활동을 하는 동호회 형식의 팀이 있었는데 그곳에서 신입사원으로 입사한 여자친구가 곧바로 봉사팀에 들어오게 되었고 사실 전 첫눈에 보고 반했습니다. 정말 예뻤거든요. 옅은 화장 속에서도 빛나는 그 눈이, 쌍꺼풀도 없고 웃으면 사라지는 그 자그마한 눈이 구슬처럼 빛나는데 곧바로 반해버렸습니다. 하지만 대시는 못했어요. 그저 짝사랑에 그치려고 했죠. 그러나 여자친구는 제게 먼저 다가와 주었고 저희는 비슷한 관심사와 성격으로 금방 친해져 연애까지 닿게 됩니다. 사실 여자친구는 처음에는 제게 관심이 없었다고 해요. 그런데 알면 알수록 가정을 지키려는 욕구가 심하고 동생을 위하는 모습에 좋은 사람이구나 하는 확신이 생겨 저를 잡았다고 하네요.
그 이야기를 듣고 제 동생과 저의 이야기를 들려주었는데 여자친구는 오히려 곧바로 동생을 만나러 가자고 저희 집으로 향하더니 아무것도 묻지 않고 바로 고기나 먹자고 집 앞 삼겹살집으로 저와 동생을 끌고 가 밥을 먹이고 다시 집으로 저희를 데려다 주었습니다. 뒤늦게 왜 뜬금없이 밥을 먹인 거냐 물었더니 자기가 섣불리 위로할 수도 없고 공감할 수도 없는 일에 말을 붙이고 싶지도 공감하는 척 하고 싶지도 않았다며 사람이 친해지는 데는 밥이 최고 아니냐고, 자기도 제 동생과 가깝게 지내야 하는데 친해지려고 밥 먼저 먹었다네요. 그 이야기를 듣고 멍청하게 저보다 어린 여자친구 품에 안겨 엉엉 울었습니다. 그 후 저희는 속도 위반으로 빠르게 결혼을 했고 아내는 육아휴직을 신청해 집에서 동생과 지내게 되었어요. 저희는 완전히 반반 결혼을 했어요. 각자 동일한 금액을 제시하고 그 돈을 나눠 결혼식, 신혼여행, 집, 가구 전부 해결했습니다. 아내는 정말 고맙게도 신혼집에 동생이 함께 사는 게 당연하다고, 제 하나뿐인 가족이 당연히 같이 살아야지 하며 흔쾌히 신혼생활을 반납하고 동생과 셋이 사는 일에 동의해 주었어요. 저는 그런 아내에게 너무 고마운 마음에 매일같이 더 잘해야지, 내가 잘해야지 하는 말을 마음에 새겼네요. 그렇게 행복할 줄만 알았습니다. 사랑하는 세상에 하나뿐인 가족인 동생과 아내와 저는 정말 행복할 줄 알았어요. 하지만 그 행복은 아이가 태어나자마자 깨졌습니다. 임신한 아내에게 사소한 스트레스라도 주지 않게 하려 바깥일도 집안일도 모두 제가 책임지고 전담하였고, 어떨 땐 새벽에라도 아내가 먹고 싶다는 것, 가고 싶다는 곳, 사고 싶다는 것 모두 다 사주고 데려가줬어요. 아내 말이라면 지옥을 가고 싶다고 하더라도 다 했죠. 그렇게 태어난 딸은 정말 너무 예뻤습니다. 하지만 아내가 원래 자궁이 약했던지라 아이를 낳는 과정에서 너무 힘들어했고 딸 하나를 끝으로 아이는 더 이상 낳지 말자고 약속했죠. 아내는 출산 과정에서 이러저러 수술을 겪었고 병원에 미약한 트라우마를 느끼기도 해 아내의 수술 등을 통해 피임을 하는 것보단 제가 정관수술을 하는 게 좋다고 생각했고 근처 비뇨기과를 방문했습니다. 그런데 방문한 비뇨기과에서는 제가 정자 부족증, 핍정자증이 심해 임신이 거의 불가능하다고 하네요. 이미 아내가 임신과 어렵사리 출산까지 성공했다고 하니 조심스레 유전자 검사를 권하더라고요. 제 정자로는 임신이 많이 힘들다고.
아니겠지. 아닐 거야. 라는 생각을 되새기다가도 너무 불안해 아내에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정말 미안한데 검사 해보면 안 되겠냐고. 한 번만 해보자고. 아내는 처음으로 제게 소리를 지르고 쌍욕을 하며 어떻게 지 자식도 못 알아보냐고. 자기는 목숨 걸고 낳은 아이를 지가 안 낳았다고, 지 배 안 아팠다고, 어쩜 그럴 수가 있냐며 엉엉 우는데 말 꺼낼 수가 없어 그냥 입 다물고 지냈어요. 하지만 그런 소리를 들은 이후 계속 생각나고 불안하더라고요. 그래서 아내 몰래 검사를 해봤습니다. 결과는 참담했어요. 그냥 친자 불일치라면 이혼하고 끝나면 되었을 일인데 일부 일치가 나왔어요. 머리가 아찔했습니다. 눈앞이 흐려지더군요. 저는 그 사실을 숨기고 몰래 동생과 아이의 유전자 검사를 재진행했고 제 딸은, 제 아이는 제 동생의 아이라고 하네요. 제 동생은 친동생이었고요. 사실 눈물도 안 나왔습니다. 그냥, 그냥 멍했어요. 내 전부라 생각했던 유일한 가족. 피가 섞이지 않아도 섞였어도 상관없이 내 유일이라 생각한 동생이 제 아내와 아이를 가졌네요. 전 그 아이가 제 아이인 줄 알았고요. 검사 결과를 가지고 집으로 돌아가 두 사람을 불렀습니다. 거실 탁자 앞에 앉아 두 사람에게 서류를 건넸어요. 제 아이가 아내와 저의 아이인 줄 알았던 딸이 아내와 동생의 아이라는 것이 적혀있는 그 서류를요. 아무도 입을 열지 않았어요. 한참 동안 적막이 흘렀습니다. 처음 입을 연 건 동생이었어요. 형 미안하다고, 내가 죽을 죄를 지었다고. 자기도 남자인데 장애 때문에 사람 만나기도 무섭고, 근데 여자랑 한 번이라도 해보고 싶었다고. 그래서 형수한테 자기가 부탁했다고. 그냥 딱 한 번이라 그럴 줄 몰랐다네요. 말이 끝나자마자 아내가 받아쳐 그 부탁을 넘길 수가 없었다고 무릎 꿇고 한 번만 해달라는데 어떻게 그걸, 그걸 넘기냐고, 모르는 척 하냐고. 한 번만 봐주면 진짜 잘하겠다고, 제 아이 다시 낳겠다고 하는데 그냥 기도 안 찼어요. 그렇게 여자랑 하고 싶어서 자기 형의 아내한테 그 짓을 부탁한 동생도, 그 동생의 부탁에 콘돔도 없이 응한 아내도, 제가 아내와 동생을 위해 쎄빠지게 일하는 그 순간에도 뒤엉켜 모르는 척 관계를 했을 두 사람이 그저 역겨웠습니다. 내 전부 유일이라 생각했던 두 사람이. 저는 아내에겐 아이 데리고 나가라고, 당신 다시는 볼 일 없다고 이야기한 후 뺨 한 대를 내치고 머리채를 잡아 현관까지 끌어낸 후 아이를 안겨 내보냈어요. 동생과 둘만 남은 적막만 남은 집안에서 저는 동생의 얼굴을 주먹으로 세게 후려치고 난 후 물었어요. 정말 왜 그랬냐고. 내가 널 모르냐고. 솔직하게 대답하라고요.
아내가 없어진 이후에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한 대 맞은 걸로 퉁퉁 부은 얼굴로 웅얼거리며 하는 말이 제가 부러웠대요. 장애도 없고 당당하고 자기 가정 이끄는 제가 너무 멋진데 그 와중에 부럽고 질투나 미칠 것 같았다네요. 자기는 그렇게 부족하고 찌질한데 형이 너무 부러웠다면서. 어차피 친형도 아닌데 자기 그렇게 챙기고 아끼는 것도 위선 같았다고. 그래서 자기도 하나만 가져보고 싶어서 그랬다네요. 그 말에 이야기해줬어요. 내가 네 친형 맞다고. 우리 피 섞인 가족이라고. 나는 너 하나를 위해서 평생을 살았는데 넌 내가 피눈물 흘려가며 완성한 삶을 한순간에 부숴버린 거라고. 그 와중에 제가 선물한 의수를 끼고 있는 동생이 너무 역겨웠어요. 의수를 잡아당겨 동생의 머리를 내려치고 다시 주먹으로 얼굴을 한 대 더 내려쳤습니다. 그리고 이제 너 내 동생 아니라고 내 인생에서 꺼지고 다시는 내 앞에 나타나지 말라 소리쳤어요. 입술이 다 찢어져 피를 질질 흘리며 미안하다고 우는 동생을 봐도 아무런 감정이 들지 않더라고요. 저는 직접 동생 방으로 들어가 백백에 고아한 시절부터 가지고 있던 동생의 물건들을 챙겼어요. 방 안에 있는 대부분의 것들이 전부 제가 선물해준 것들이라 짐이랄 것도 없네요. 가방에 물건을 때려박고 그 여자한테 가던 다시 고아원에 처박히건 친부모를 찾아가던 네 알아서 하라고. 마지막 정으로 슬리퍼는 챙겨줄 테니 이 집 들어올 때 네 힘으로 가져온 것들만 챙겨가라고. 물때 묻은 욕실 슬리퍼를 얼굴에다 던지고 현관문을 열어줬어요. 제 눈치를 슬슬 보다 슬리퍼를 품에 안고 가방을 챙겨 나가는 동생을 보고 바로 집 비번도 바꿨네요. 난장판이 난 텅 빈 집이 마음이 아팠습니다. 제 모든 삶이 다 부서졌다는 생각에 괴롭더라고요. 그 후 아내와 동생을 불륜으로 신고하고 절차를 통해 아이를 제 호적에서 지우고 이혼 소송을 통해 위자료를 받았습니다. 회사에는 내용 증명을 보내 완전히 퇴직당했네요. 그 여자는 집에서 쫓겨나 동생과 살고 있다는 이야기가 종종 들리긴 하는데 잘 모르겠어요. 이제 제 알바가 아니죠. 지금은 시간이 꽤 지나 상담 치료도 받고 치료 과정에서 알게 된 치료사분의 따님과 좋은 관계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지금 여자친구는 부모님이 두 분 다 심리 쪽에 종사하셔서 그런지 아니면 심성이 착한 건지 저를 정말 많이 보듬어주고 사랑해주네요. 지금 여자친구에겐 늘 미안하고 너무 고맙네요. 장인어른, 장모님 되실 분들도 제게 정말 잘해주십니다. 인생을 송두리째 끝났다 생각했는데 그래도 시간 지나니 인연은 찾아오고 행복의 길도 열리긴 하네요. 앞으로 저는 최선을 다해 행복해지는 방법으로 복수를 할 겁니다. 더 행복해질 거예요.
여기까지 썰스타그램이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